오늘은 어머니 아버지와 상의 끝에 들깨 모종을 다 뽑아버리기로 했습니다. 뭐 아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들깨모가 이렇게 잘 보이실까요? 이파리에 이렇게 반점도 나고요. 키도 적당하니 지금 잘 자라고 있고 대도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은데 뽑기로 했습니다. 아깝지만 벌써 이마 자, 제가 뽑는 거 잘 보셨나요? 거기에 들깨를 뽑았던 이유가 숨어져 있었습니다. 실은 여기가 원래 작년에 들깨밭이었어요. 이렇게 들깨 수확한 밭은 이렇게 많이 납니다. 씨가 그만큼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겠죠. 제가 수확할 때 좀 조심을 드려서 씨앗이 더 많이 떨어졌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숨어있는 보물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서리태 콩을 심어놨습니다. <laughs> 아, 저희가 원래 이렇게 들깨가 자라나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콩을 심어놨는데요. 어, 서리태 콩 조금 자라나서 나물로 해먹거나 아니면 거름이 될 수 있게끔 조금 자란 다음에 뽑자라고 하셔서 그냥 듬성듬성 콩을 우선 심은 상태였고요. 그래서 지금 싹이 올라와서 이제 들깨를 이제 거름으로 해줘야 하기 때문에 뽑아서 여기서 퇴비로 사용할 겁니다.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될 수 있으면 약을 안 치시려고 노력을 하셔갖고요. 원래 여기다 풀약 한번 싹 주고 들, 이제 콩 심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시고 어, 이렇게 다 나게 한 다음에 거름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아, 무릎이 아작이 납니다. <laughs> 그래도 어, 한 두 번 정도 뜯어 먹었어요. 뜯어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거예요. 음, 많이 뜯어 먹고 또 향기도 좋고 또 자연적인 농법이니까 저희한테도 좋고 음, 일석이조입니다. 그렇다고 농약을 안 치는 건 아니에요. 어, 시간이 지금은 그렇게 이제 모내기도 다 끝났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이런 작업을 하는 거지, 한참 바쁠 때는 저희도 풀약을 주긴 합니다. 하지만 될 수 있으면 어, 안 주시는 방향으로 하시는 거라서 손이 많이 가요. <laughs> 저희 약, 어, 그 나물 캐시는, 나물 캐는 장면도 보셨죠? 거기는 무조건 다 손으로 풀을 맵니다. 거기는 수시로 뜯어먹는 자리여서 절대 풀이, 풀을 죽인다고 약을 줄 수 없는 구역이에요. <laughs> 음, 그래서 저희는 자두도 못 따먹어요. 그 위에 자두나무도 있거든요. 자두도 원래 약을 한번 줘야, 꽃피기 전에 약을 한번 줘야 벌레가 안 생겨서 자두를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풀약을 워낙에 안 주시고 그러셔갖고, 그리고 또 그 밑에 나물이 있어서 자두는 맨날 관상용입니다. 이쁘게 잘 익어요. 그래서 까보면 다 벌레가 있어서 못 먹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발 좀 엄마 나물밥 많으니까 거기 약 좀 주고 우리 자두도 먹자 그러는데 절대 안 드신대요. <laughs> 자, 오늘은 여기를 모조리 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하루 마무리하세요. 연꽃잎의 기능육입니다. 어이구 놀래라. 보이시나요? 아! 개구리. <laughs> 안녕히 계세요.